예, 반갑습니다. 주식차트분석 강의전문TV입니다. 예, 먼저 지난주 금요일에 우리나라의 휴장이라서 오늘은 미국 시장을 한번 보고 나중에 우리나라 거래소 잠깐 보고 그런 식으로 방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미 나스닥 100입니다. 예. 지금 이미 나스닥 100은 일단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시도 안 하고 일단 계속 양봉을 내고 있습니다. 예. 근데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것은 이 라인을 이탈 안 해야 된다는 말씀과, 이 이평선이 올라오기 위해서는 약간 횡보 구간이 나와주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이번 달이 이제 월 초입니다. 예, 일단 양봉이 비치고 있지만은 지난달에 꼭지, 를 돌파하는지 여부를 봐야 되겠죠. 예. 잘못하고 요 돌파를 못하게 되면은 약간 요 잘못하면 밀릴 수도 있습니다. 예. 어쨌든 요 이날, 꼭지를 가서 돌파를 해야 되는 흐름이 나오는지 여부를 봐야 됩니다. 그리고 월 아직 초반이기 때문에 너무 바로 급하게 가려다 밀리는 수도 있습니다. 예. 예. 다우 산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일단은 상승은 마감했습니다. 예, 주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랜만에 이제 주봉에서 이제 음봉이 나왔습니다. 예. 너무 급하게 가면 이 이평선에 제가 계속 못 따라온다고 했습니다. 약간 조정 받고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예. 어쨌든 여기서 큰 조정이 안 오기를 저는 바라봅니다. 예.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이제 지난달에 요 꼭지 라인, 그걸 돌파하느냐의 문제입니다. 예. 이 꼭지 말입니다. 이 꼭지. 예. 이걸 돌파하지 못하고 예를 들어서 좀 초반에 너무 좀 갈려다가 잘못하면 밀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 예, 변동성 지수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변동성 지수를 보시게 되면은 일단은 밀렸습니다. 예. 근데 이제 다시 돌아 올라갈 수 있는지를 이제 봐야 되겠죠. 혹시라도. 예. 미국 시장 조정을 받는다면 이게 한번 갈 겁니다. 예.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쨌든 양봉이 나오다 일단 밀렸습니다. 예. 다시 이 꼬리 위에서 놀아주는지 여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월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월봉에서는 이제 일단은 이 라인을 깨고 내려와 버렸습니다. 예. 다시 반등을 주는지 여부를 한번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마지막으로 브렌트유 국제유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올라가려다 일단 밀렸습니다. 근데 아직 뭐 이 라인이 깨지 않고 있으니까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뭐 반등을 주는지 여부를 봐야 되겠죠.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좀 조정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한 이 정도 라인까지만 내렸으면 괜찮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면 다음 주에 한 반등을 주는 흐름이 나면은 한번 돌파 시도를 해보는. 근데 좀 조정을, 제가 봐도 생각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생각보다. 월봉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뭐 이 라인을 지난달에 돌파를 못했습니다. 어쨌든 큰 하락이 없고 이 라인을 계속 뭐 위에 라인을 돌파하는지 여부를 계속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거래소 시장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일봉에서는 좀 의미가 없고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라인을 좀 안 깨고 잘 버텨줬으면 하는 생각이었는데 일단 이 라인을 깨고 내려왔습니다. 다음 주 돌려주는 흐름이 나오는지, 아마 거래소 시장을 돌리기 위해서는 이 삼성전자가 좀 돌려주는 흐름이 나와야 될 겁니다. 삼성전자가 돌리지 못하면은 추가로 밀리게 되면 아마 우리나라 시장도 같이 밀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만큼 지금 삼성전자가 중요해 보입니다. 월봉에서도 일단 좀 이 라인을 깼습니다. 다시 돌리는 흐름이 나오는지. 그러려면 삼성전자가 여기서 돌리는 흐름이 나와야 됩니다. 월봉에서. 그만큼 이 지수가 지금 삼성전자 움직임에 따라서 같이 움직이고 있다는 겁니다. 예, 어쨌든 뭐 개인들이 이제 할 수 있는 건 좀 대응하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시장이 또 뭐 하락으로 전환된다면은 그에 맞게 뭐 적절하게 대응을 하는 것이 이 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